아무래도 김참판 놈 집 같단 말이지. 주상 앞에서 쪽좀 당했다고 요 쫌생이 같은 짓을 해?
대감님, 저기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이? 저게 무엇이더냐? 어? 이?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 야, 갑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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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느냐?
지가 똑똑히 봤구만요.
어? 어디에서 들리지?
깜짝이야. 언제부터 거기 있었어?
어, 그래, 우리 갑수. 어이구, 내 복동이. 그래, 갑수야. 이 못된 짓을 한 놈이 누군지 말해보거라, 제발.
이 지난 밤이었슈. 그때 요상한 느낌이 들어서 대문을 딱 봤는데
내 말 좀 들어봐요.
개똥이랑 금방이랑 얘기하고 있는 걸 제가 들었슈.
에이, 진짜.
그것도 깊은 밤에.
연애질을 해?
죄송하구만요.
너무해요.
그래서 그때 이제 막 어떻게 하다가 얘기가 잘 돼가지고
갑수야,
금방아.
갑수야.
그렇게 지랑 금방이는
야야, 야, 금방이 말고 저 사채랑 낙서를 한 놈 말이다.
이제 나옵니다요. 금방, 금방. 갑자기 대문에서 삼거리 백정놈이 딱 나타나더니 그냥 고개를 휙 두고 가버렸습니다요. 근데 또 뭐 이상한 종이를 딱 보고 뭐라고 읽었는데 그 애기가 자고 있으니 그냥 두고 가세요. 그냥 이러고 두고 가버렸습니다요.
아유, 맞네요. 오늘이 제삿날이었네요.
미쳤어?
죄송해요.
연애하고 제사까지 까먹.